네, 요거는 임무 완료하고요. 지금 제가 원래 원래 같으면은 이게 피아람 연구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어, 이 매일매일 못 들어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뭐 이렇게 할 수가 없네. 이거를 유니콘, 네, 유니콘 넣어주고 유니콘 계속 할게요. 예, 로드니도 계속 합시다. 어, 요거, 요거 정도는 제출하자. 예. 요거 정도는 제출할 수 있고, 음, 큐브 다섯 개, 이만 골드. 아직은 때가 아니다, 니가. 이 지금 피하라면 때가 아닌 것 같다. 음, 건조. 이게 또 건조를 안 할 수 없지. 거기다 심지어 소형인데. 야, 열 번 해보자. 뭐 나온지나 먼저 보자. 뭐 나올 거냐?
賢明そうな指揮官ですね。
뉴는 뜨겠지?
はじめまして。
<laughs> 뉴는 뭐 실컷 뜰 거예요, 뉴는.
私はオマハ級刑事。あれ、
ユニオン所属駆逐艦のブリストルだ。
어?
よろしくね、指揮官。
어, 별 기대는 안 했는데.
母港にはたくさんの秘密があるよな。
어, 아무 별 기대는 안 했지만요.
<laughs> 頑張って全部解き明かしてみせ。
뭐, 예.
こんにちは。
뭐 설마 내가 다 나오는 그 행복의 행, 행복의 그 진짜 어?
研 究部実感のブリゲットです。大人 なんですが、外見で
정말 다 나오는 그 그런 행복의 실크로드? 그런, 야, 네 개나 나왔어 그래도. 아우, 이, 아, 근데 야, 근데 카리브이스가 좀 아까운데? 한 번 더. 뭐가 좀 아쉬운데? 어. 아, 카리브 나는 좀 개인적으로 카리브이스를 좀 원했는데.
うちは。
그러지 말고 진짜 니 이러지 좀 마. 진짜 나 열받을라 그래.
最上の妹、三熊と言います。
<laughs> 뉴가 나오면 일단 성공이다.
もし、
와, 다섯 개. 절반. 무려 절반이나 뉴를 얻었다. 와, 씨. 한 번만 더 해보자. 그래. 한 번만 더. 소형함이니까. 예. 소형함이니까 한 번만 더 해보자.
ご機嫌麗しゅうございます。ロイヤルメイド隊、カーリオが着任しました。
<laughs> 컬루.
うちは。あら、そう怯えなさんな。
하치시모, 씨. 아카스타?
うん。マロの波をかける空想、エレガントなるビシアの悪しき。
<laughs>
駆逐艦ルマラ。指揮官、はじめまして。
낙하.
あれ、し、
아, 안 나오네. 야, 이번에도 다섯 개. 찐마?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도크가 없어. 이게 도크가 없어가지고 지금 나도 뭘 하고 싶어도 이게 도크가 없어서 안 된다.
いりますでしょうか。ルドニーに期待してください ね。
아, 로드니도 강화 다 했다. 로드니도 강화 다 했고 이제 이런 애들만 남았다.
この笛の調べは、猛女これで。
일단 그러면은 도크를 일단 늘리자. 이거 도크 하나 늘리고요. 네, 도크 늘리고 어, 네, 한 번만 더 해보자. 네, 한 번만 더 해보자. 아, 연이 없나 본데 이거. 그래도 용캐 뉴는 네 개 나오네. 근데 연이 없다. 찐찐막? 아, 찐찐막을 얘기한다고 여기서? 그러면은 큐브 이 서른일곱 개 있으니까 세 개만, 세 개만 해봐.
ふんふん。
뉴가 떴으니 뭐 성공이지 뭐. 아니, 이것은? 이 새해 선물은 건조를 이십 번 하는, 이십 번 하라는.
お？
원래 이런 거는 아껴두는 게 좋긴 해요. 네, 이런 거는 원래 아껴두는 게 맞습니다. 진짜 이거 건조 원래 이게 브리, 이게 지금 베나이랑 브리스톨만 나왔는데 원래는 안 하는 게 맞아요 이거. 어, 예, 근데 제가 뭐 뭐냐 뭐 부캐인 것도 있고, 어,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근데 하지 말라 근데 하면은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?
ライド級軽巡洋艦。
뭐 이렇게 뽑을 수 있다면은 하는 것도 좋습니다.
光栄です、ご主人様。
지금 내가 몇 건조 했지? 한 육십 건조 했나? 육십, 육십 한 삼 건조 하지 않았나? 음. 이거 뭐 불인 같은 거 사야, 사야 되는데 샌디는 뭐, 뭐 이런 거 살 겨를이 없어요. 지금은 불인 먼저. 요거는, 요건 아마 제가 코어 데이터 모아가지고 장비 사고 해야 될 거야. 자, 일단 어, 데일리. 원래 들어오면은 우리가 맨날 하는 숙제들이죠. 데일리. 아, 그리고 어, 어려움. 어려움은 제가 어려움을 어, 사 다시 일까지 했구나. 네. 이거는 그냥 삼 다시, 오늘은 삼 다시 사를 해볼까요? 아카이카가, 아, 이게 근데 좀 아깝긴 해. 왜냐면은 코어 데이터를 많이 얻으려면은 높은 데로 올라가야 되잖아. 이런 높은 데로 올라가야 되는데, 음, 근데 삼 다시 사를 여기는, 여기를 돌기는 싫고, 그죠? 그래서 코어 데이터를 지금 뭐 손해를 지금 덜 보는 쪽으로 해야지 오히려 이거는.
네, 오늘도 결국에는 나오지 않았다. 숙소에 들어가서 애들 레벨 얼마나 있냐? 와, 뭐 레벨업 많이 했다. 경험치 육만 먹었어. 식량을 좀 삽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리고 칠십 레벨은 뺄게요. 칠십 레벨은 한 개 돌파가 다 되니까 빼고, 어, 칠십이 안 되는 거. 재블린이요? 지금 라피를 키우고 있어서 지금 재블린 따로 키우진 않는데, 뭐 구축함을 하나 더 키우긴 해야겠어. 이게 지금 구축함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. 네, 이렇게 차라리. 네, 이렇게 합시다. 네, 이렇게. 예, 후속타, 후속타 함선들. 어, 여기는 됐고, 여기는 여기 이제 이함대인데 여기가 에, 피닉스. 이제 지금 칠십 레벨 넘은 애들 한 개 돌파 마저 해주죠.
どうし た？話して よけ ればに乗るぜ。よーし。
자, 피닉스 끝났고요.
レイ様のことは好きですけど、でもレイ様はおしとやかな方なので、
야마시로도 마저 한 개 돌파를 다 해줍시다. 이게 원래 야마시로가 그 이, 이게 지금 육 지역에서 나오기 때문에 뭘 이게, 이게 좀 아깝긴 한데 이거는 뭐 근데 나오고 말고 일단 지금 내가 올려야지.
一緒に 遊んでくれる楽しい
가봅시다. 오늘 육 지역 좀 돌죠. 자, 이 친구들로 갑니다. 이 친구들로 가고요. 아마 미는 데는 문제 없을 겁니다. 자, 일단 해역 위협도는 없고요. 매복은 없죠. 애들이 레벨이 올라서 그런지 매복이 없는 것 같다.
アークロイヤルが参っ た。
아, 크로열도 이제 나오는 거야?
いつでも命令してくれ。
자, 다 잡았고 보스. 자, 한번 깼고, 자, 별장은 했고요. 자, 이거 여기 마저 올라갑시다. 네, 일단 육 다시 삼은 마무리했고요. 네, 육 다시 사. 네, 여기 육 다시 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, 어, 두 번째 아니지, 세 번째 에스에스알이라 그래야 되나? 일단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아카기카가잖아. 예, 얘는 세 번째라고 하는 게 맞겠지. 네, 유다치. 유다치가 육 다시 사에서 나옵니다. 육 다시 사 유다치는. 어, 뭐냐, 아, 오십 레벨 찍었구나. 예, 오십 레벨 찍어서 수령하기. 예. 오, 상자 두 개다. 큐브 열 개. 달달하구만. 아, 세뱃돈 특 열다섯 개, 세뱃돈 하나. 특은 보석을 많이 줍니다. 내가 보석 몇 개 있지? 보석 백 개. 내가 몇 개 모은지 한번 보자. 보석 몇 개 주나 보자. 사백이 개. 그럼 사백 개. 삼백 개네. 그럼 다이아. 다이아 삼백 개네. 지금 내가 백 개 있었으니까 다이아 삼백 개 준 거네. 마지막에 두 개 나온 거니까. 야, 도크 하나 늘린다. 도크 또 늘린다. 도크 확장. 오, 도크 두 개 확장. 오, 오, 도크 몇 개냐 지금. 와, 도크 이백십 칸이야. <laughs> 도크 많이 늘렸다. 육십 칸 늘렸어, 육십 칸. 다시 또 육 다시 사. 여기 이제 여기 깨야죠. 육 다시 사.
아, 예. 아, 이게 매복을 좀 어떻게 하고 싶은데 이거 사? 사?
あの時指 揮 官がいた ら飛燕を沈められたかもしれない。
라피 레벨 올리면 좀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몇 개 있냐? 백이십 개?
ううん。でもあの子が指揮官に手を出したら、ラフィーが許さ。
이렇게 팔십육 레벨. 아, 아, 일 올랐네. 팔십육 해도 일밖에 안 오르네. 젠장. 뭐 그냥 해야지 뭐 어쩔 수 있나. 별 수 없다. 음. 이제 그쪽에, 그쪽에 재미 붙인 거지. 어? 이거 다이아 의뢰 아니야? 오, 다이아 의뢰. 이건 해야지. 요거는 해야지. 자, 다이아 의뢰인데 이게, 이게 두 시간이 있고 네 시간이 있고 여덟 시간이 있어요. 이게 대성공을 하면 줍니다. 아, 됐다. <laughs> 야, 이거 보냅시다. 예, 의뢰는 십, 뭐 기름 십 들어가고. 예. 아, 정말 대박이다. 이거는 이제 대성공하면 주는 겁니다. 이 차, 일단 다이아를 얻는 과정이 두 개가 있는 거죠. 이 임무가 나와야 되고 이 임무를 대성공해야 된다. 그래야지 다이아를 준다. 이건 진짜 귀한 의뢰죠. 귀한 의뢰. 자, 요렇게 유다치는 안 나왔네요. 네, 뭐 육 다시 사까지 예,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, 오늘도 정산합시다. 자, 육 다시 사까지 클리어 해가지고 이 클, 클리어 보상은 이제 끝났습니다. 다 받았어요. 끝. 이제 애들 슬슬 그 뭐냐 강화도 좀 하고, 강화가 안 된 애들이 세로토가는 아직 덜 됐고,
子供はそう、これで、インディちゃんを変なところを盗みに。これだけに頼っ、これ
この笛の調べ、
요거는 하나 강화해주고,
だけに頼ってもダメ。この力、みんなを。
아, 쇼카쿠.
この笛の調べは、これで髄核をもっとうま く 守れますね。
쇼카쿠도 이제 거의 다 강화한 것 같은데 항공 수치만 더 하면 되네. 음, 자, 일단 박스 보라색 다 까보죠. 아유, 참 좋은 거 준다, 야. 아유, 좀 좋은 거 준다 너무. 아, 좋은 건 너무 좋아. 너무 좋, 너무 좋아 죽을 것 같아. 와, 나 진짜 너무 좋아서 행, 아우, 진짜 쓰러질 것 같다. 아우. 아우. 하지만 나에게는 이게 있지. 뭐 설마 여기서 막 폼포포 나오고 그러지 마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열받아 정말. 나 너무 좋아. 나 이게 너무 나 진짜 이거 아 너무 열받는다 정말. 하지만 나에게는 이게 있지.
야, 막식 나와도 되고 헬다이버 나와도 되고 하다못해 디스트로이, 디스트로이어도 있고, 어? 야, 하다못해 사연장 보포스도 있다. 이게 뭐야 이거? 아, 아 사연장 보포스 안 주고 이연장 보포스 준 거야 이거? 이연장이네. 연장 보포스. 와, 진짜 때리고 싶다. 사 개월에 내놔라. 뭐 평타다. 야, 오늘 제일 잘 나온 게 이거다. <laughs> 오늘, 오늘 그 많은 장비 살짝 까고 제일 잘 나온 게 이거네. 네, 요렇게 오늘도 알차게 나름 했네요. 자, 뭐 다음에는 이게 계속 올라가죠. 일, 일반 에어 계속 올라가죠. 어, 일반 에어 계속 올라가는 쪽으로 합시다. 자, 오늘도 네, 꿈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. 빠잉.